안녕하세요. 형보다 더 든든한 동생 이도훈입니다. <laughs> 아니 근데 아, 작가님 이 형은 왜 안 와요? <laughs> 나 미쳐버리겠네. 뭐해!
안녕하세요. 배낭메고의 맏형 윤준석입니다. 아, 소리를 소리를 어? 반갑습니다.
왜 늦으셨죠?
아, 오늘 공부할 거리가 조금 있어서 공부 좀 하느라 늦었습니다.
공부요?
그럼요. 오늘도 당연히 이겨야 하기 때문에 열심히 공부하고 왔습니다.
아, 네, 그렇다면 이곳이 어딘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laughs> 당연하죠. 자, 이곳은 이 익산 금마 서동 생태 관광지로 역사문화, 자연 생태, 이 농촌 체험을 한 곳에서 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적은 거 읽었어요.
아, 그래도 공부를 좀 제대로 하고 오신 것 같은데요?
그럼요.
네, 준석님 말에 추가적으로 현재 관람객을 위한 방문자 센터를 신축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올해 말에 완공된다고 하니까요. 많이 방문하셔서 익산 금마 서동 생태 관광지만의 프로그램을 즐겨보세요.
야!
자, 본격적으로 금, 익산 금마 서동 생태 레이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익산 금마 서동 생태관광지 배낭메 고!
네, 지금 서동공원을 둘러보고 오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생각보다 볼거리가 너무 많아서 정말 정말 놀랐고, 지금 또 축제 준비를 하고 있어서 또 축제 기간 때 오면 더 많은 볼거리가 있을 것 같아서 정말 기대가 돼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첫 번째 게임입니다.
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저희 고정 게임 생태 똑똑이 퀴즈 배틀.
똑똑이 퀴즈 게임이죠.
자, 첫 번째 문제 드릴게요.
이곳 금마 서동 생태 관광지에는 아주 유명한 설화가 있는데요. 바로 서동설화입니다. 이 서동설화의 주인공 서동은 이것을 캐며 살았기에 맛동이라고 불렸는데요. 이때 이것은 무엇일까요?
정답은
정답 준서 삼 번 토란,
땡!
돈 일 번 식,
땡!
이 번 감자.
땡!
돈 사 번 마.
정답!
와!
아, 씨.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자, 두 번째 문제 드릴게요.
이곳에는 서동설화 말고 두 번째 설화가 또 있는데요. 이 두 번째 설화는 찔레꽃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찔레꽃의 꽃말이 아닌 것은?
도훈!
준석 일 번 고도.
땡!
도훈! 삼 번 순수.
정답!
아, 나, 나, 선!
자, 이 대 영입니다.
오케이.
그 퀴즈의 약간 어, 모토라고 할 수 있죠? 금마서동 생태 관광지의 깃대종은 무엇일까요?
준석 삼 번, 삼 번 낙지다리입니다.
땡!
도훈 사 번 원앙.
정답!
아니, 공부하면 뭐해? 어차피 나한테 질 거면서 왜 도대체 공부를 하고 오는 거지?
아,
자, 그렇다면 준석님이 다음 게임에서 이길 수 있도록 바로 다음 스팟으로 이동해볼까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다음 스팟은 어디죠?
비밀.
비밀.
자, 그럼
다음 스팟으로 네, 고!
배낭메 고!
여러분이 걷고 있는 이곳은 금마 저수지의 수변 데크길입니다. 아름답고 고즈넉한 풍경으로 많은 익산 시민분들이 찾는 곳이기도 한데요. 이 고즈넉한 풍경 속에서 너무 떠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이번에 준비한 게임은 조용조용 몸으로 말해요입니다.
잠깐만요. 작가님 목소리가 다른데 생태 작가님은 어디 가셨는지요?
어? 생태 작가님 혼자 놀러 갔죠?
저는 이 편에 나왔던 막내 작가이고요. 오늘 게임은 메인 작가님이신 생태 작가님께서 함께 해주시겠습니다.
아.
아, 그리고 저번에 두 분이 너무 못 맞추셔가지고 이번엔 난이도를 좀 내렸어요.
아니, 저 저번엔 전 잘했는데? 아니, 돈이 때문에 낮춘 거죠. 그죠? 응?
사실 네, 뭐 감사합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저는 그때 음, 두 번째 걸 골라서 패배를 맞으니까 A 고르겠습니다.
아, 제가 B 하겠습니다.
작가님, 양심상 정답 컨닝하시면 안 됩니다.
오케이.
아시겠죠? 아, 말로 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토끼네. 고라니?
뭘 쏴?
아, 고슴도치.
피카츄.
정답.
아,
면을 먹어. 맛있어? 면치기?
짜장면, 짬뽕?
패스! 아, 어렵잖아요.
고양이.
정답.
이게 어떻게 고양이야?
원숭이?
뭐해?
고릴라. 사자? 어흥. 호랑이?
네, 정답.
다람쥐.
청설모. 미어캣.
네, 정답.
땡땡땡!
이렇게까지 봐주세요.
안 되죠. 이거 끝났잖아요.
새.
원앙?
커?
뭐지? 조류인가?
독수리.
자, 다음!
소품 사용돼요? 소품 사용돼요?
뭘 먹어?
응.
바나나.
바나나 원숭이다.
길어.
긴, 긴 바나나를 먹는다. 긴 바나나를 맛있게 먹.
대나무. 팬더.
그렇지, 판다!
아. 에? 소리?
뱀.
정답!
뭐지? 뭐야?
사마귀.
사마귀 정답! 다음!
목도리 도마뱀. 사자?
정답! 다음!
땡땡땡!
아!
네, 준석님 이 다섯 문제를 맞추시면서 이번 게임은 준석님 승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광 저희 가족들에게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본인 연습 좀 하고, 어?
엄마가 잘한다더라.
<laughs>
형 엄마가 잘한다더라.
어,
그럼 여러분 이제 다음 게임을 진행하기 위해서 다른 스팟으로 이동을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어, 작가님이랑 같이 가야 되는데.
작가님도 같이 가시는 거죠?
작가님이랑 같이 가. 자, 그럼 작가님과 같이.
자, 그럼 작가님과 같이 고!
배낭메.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네, 서동농촌 테마공원을 잘 둘러보셨나요?
네!
네!
어, 준석 씨, 어떤 게 제일 좋으셨어요?
어, 일단 여기 놀이터들도 굉장히 좋았고, 아, 특히 그 마 재배하는 거기가 진짜 신기하더라고요.
음, 아주 두 분 모두 즐겁게 관람하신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자, 지금 여러분이 계신 곳은 이곳 서동 농촌 테마공원의 생태 놀이터인데요.
네.
이곳에서 오늘의 승자를 가리는 마지막 게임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 좋습니다.
자, 어떤 게임일지. 자, 이번에 진행할 게임은 바로 빙글빙글 생태 맞추기 게임입니다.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제가 안 냈으니까 졌네요.
제가 이겼습니다.
네, 먼저 하시겠어요?
네, 먼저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어,
자, 집으실 동물, 식물은 닭의장풀입니다.
이거요.
오케이.
몇 초죠?
십오 초 구구입니다.
나이스! 십오 초 구오!
오, 생각보다 빠르신데. <laughs>
아니, 이게 순간 뒤를 봐가지고 그 앞 찾는 데가 좀 걸렸네.
그니까요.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작. 자, 이번에 집으실 동물은 반달가슴곰입니다.
어, 어, 잠깐만, 이거 그거 아니에요.
어떤가요?
어?
반달가슴곰입니다.
에?
반달.
가슴곰.
저, 죄송한데. 죄송한데 안 보이는데요?
자, 반달가슴곰 있어요.
이거 제가 졌잖아요!
아니에요. 끝까지 하셔야 됩니다. 자, 반달가슴곰.
힌트, 힌트!
아, 내가 힌트 주잖아.
힌트!
여기, 여기.
얘다. 얘, 얘요! 얘요!
네, 이제 꽃가를 벗어주세요. 자, 사십육, 사십칠 점 공삼.
사십칠 초요?
제가 이긴 거죠, 그러면?
네, 이번 <laughs> 게임은 준성님 승리입니다.
유후!
자, 이번 익산 금마 서동 생태관광지 생태 레이스의 우승자는 총 백육십 포인트를 획득한 준성님입니다.
와.
야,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준성님께 바로 오늘의 도장을 드려볼까요?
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좋냐?
반말이지, 좋냐는.
좋으세요.
좋다.
네?
자, 그렇다면 오늘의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아, 좋습니다.
네. 어, 패자 먼저 말씀하시죠.
패자 먼저 얘기할게요.
네.
아, 네. 네, 역시 익산입니다. 아름다움과 멋을 한 번에 응축시킨 이 생태 관광지에 여러분 꼭 놀러 오세요. 아셨죠?
자, 다음은 승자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익산이랑 꽤 가까이 살았는데, 아, 익산에 이렇게 좋은 데가 있다는 걸 처음 알게 돼가지고 한편으로는 아쉽고, 그래도 이번에라도 알게 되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나중에 시간 되시면 가족들이랑 꼭 한번 익산 방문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 이번에 또 다음번에 만나야 되니까 마지막 구호하고 저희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자, 배낭메 고!
뛰어들었어 점점점점점. So lovely day, so lovely. Our day with you so lovely.
서동 생태관광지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이름만 불러도 you can feel me. 눈빛만 봐도 알면서 my love.
Mm, hey. Mm. Don't think about it, just move your body. Listen to the music, sing oh eh, oh. Just move those.